제목은 자음자의 모양과 이름. 자음자. 여러분 자음자 여기서 퀴즈. 자음자는 이거일까요? 아니면 이거일까요? 우리 본문 보기 전에 한번 어떤 게 자음자일까? 어? 그러면 모음자? 들어본 것 같은데 모음자는 뭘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바로 이게 자음자, 그리고 이게 모음자예요. 그럼 우리 한번 본문을 같이 읽어볼까요? 한글의 자음자는 총 열네 개입니다. 기역, 니은, 니은, 디귿과 같은 모양의 글자를 자음자라고 합니다. 자음자의 정의에 대해서 나왔어요. 기역, 니은, 디귿과 같은 모양의 글자가 바로 자음자라고 합니다. 자음자 기역에서 히읗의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자음자 이름의 앞글자와 뒷글자에는 그 자음자가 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우리 이 궁금함을 뒤에 문단에서 한번 풀어봅시다. 기역은 기역, 니은은 니은, 디귿은 디귿, 리을은 리을, 미음은 미음, 비읍은 비읍, 시옷은 시옷, 이응은 이응, 지읒은 지읒, 지읒은 치읒, 키읔은 키읔, 티읕은 티읕, 비읍은 피읍, 히읗은 히읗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우리 정답이 나왔는데요. 여러분, 기역이라고 읽어야 되는데 기읍이라고 읽는 친구들도 많죠? 우리 이번에 기역이라고 한번 고쳐봅시다. 이렇게 자음자 이름의 앞글자와 뒷글자에는 그 자음자가 쓰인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기, 역, 니, 은, 아이고, 니, 은, 티, 크, 리. 헉! 여러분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 헷갈릴, 이제 헷갈릴 일이 없어요. 기역, 니은, 디귿. 어? 비, 비으신가? 비읒? 비으신가? 아니요. 왜냐? 자음자 앞글자와 뒷글자에 써야 되니까 비읍. 둘 다 비읍, 비읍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죠? 여러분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선생님 처음 알았을 때, 어? 진짜네? 이러면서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한번 그럼 쭉 본문을 읽어봅시다.
자음자를 쓸 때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씁니다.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 자음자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나왔죠. 삼 문단. 자음자 기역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고구마, 기차, 가수 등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단어들을 나열해서 우리 예시를 보여줬네요. 이거는 예시라고 합니다. 자음자 니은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바나나, 나비, 그네 등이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예시겠죠? 예시는 예를 들어서 설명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이 어, 기역이 단어가 들어가는 단어가 무엇이 있을까 했을 때 고구마, 기차, 가수, 어, 이해가 잘 된다. 이렇게 했어 해서 예시가 필요한 거예요. 자음자 디귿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왜 기역이 아니고 기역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가 있는데 기역, 기역 이거는 정해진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라고 읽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원래 대부분 뭐 기역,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거 아니고 기역이에요. 그리고 뭐 디귿도 디읒이라고 읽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것도 디귿이에요. 그래서 기역이라고 발음하는 친구들 꽤 많을 수 있는데 우리 이걸 통해서 한번 올바르게 고쳐봅시다. 자음자 디귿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두더지, 도자기, 다름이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니은이 들어가는 단어, 자음자 디귿이 들어가는 단어, 그리고 자음자 리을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고래, 머리, 라일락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미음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무지개, 미소, 도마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비읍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부채, 두부, 보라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시옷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시계, 수저, 시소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이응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이야기, 이사, 아이, 어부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지읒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조개, 저고리, 주머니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치읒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치약, 참외, 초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음자 기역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코끼리, 코 크기 등이 코, 크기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티읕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토끼, 기타, 토마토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피읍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차표, 파도, 피리 등이 있습니다. 자음자 히읗이 들어가는 단어에는 하마, 형, 휴지 등이 있습니다. 이 문장에는 예시가 엄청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어, 문장이 너무 길다 싶을 수도 있지만 다 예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 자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문장은 아닙니다.
우리 다섯 줄 요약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이거는 같이 읽어보고 여러분이 이 수업이 끝나고 한번 스스로 한번 적어보는 걸로 진행을 해볼게요. 일 번 한글의 자음자는 총 열네 개입니다. 어? 열네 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렇게 한번 세보면은 열네 개가 나옵니다. 기역, 니은, 디귿과 같은 모양의 글자를 자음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 야, 어, 여는 모음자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음자, 모음자. 삼 번 자음자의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아까 전에 확인했죠? 기역, 니은 이렇게 다 두 글자로 나왔어요. 그리고 사 번 자음자 이름의 앞글자와 뒤글자에는 그 자음자가 쓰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앞글자 기, 여, 니, 은 이렇게 쓰인 거 확인했죠? 자음자를 쓸 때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씁니다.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쓰는 거. 우리 근데 글자 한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다섯 줄 요약, 여러분이 원고지에 쓰는 법 이렇게 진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는 어휘 연습, 어휘를 우리 따라 읽고 이것도 앞에 요약과 같이 여러분이 이 단어를 활용해서 한번 써보세요. 어, 선생님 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앞에 본문에 똑같이 나와 있는 글자가 있거든요. 그거를 보고 비슷하게 써도 괜찮아요. 자음자, 자음을 나타내는 자모나 글자. 시작! 자음자, 자음을 나타내는 자모나 글자. 모양, 겉으로 나타나는 생김새나 모습. 시작! 모양, 겉으로 나타나는 생김새나 모습. 다 잘 따라 읽고 있나요, 여러분? 여기까지 다 들려요? 글자, 말을 적는 일정한 체계의 부호. 시작! 글자, 말을 적는 일정한 체계의 부호. 쓰이다, 붓, 펜, 연필과 같이 선을 그을 수 있는 도구로 종이 따위에 획이 그어져 일정한 글자의 모양이 이루어지다. 시작! 쓰이다, 붓, 펜, 연필과 같이 선을 그을 수 있는 도구로 종이 따위에 획이 그어져 일정한 글자의 모양이 이루어지다. 등. 그 밖에도 같은 종류의 것이 더 있음을 나타내는 말. 등, 여러분 이 허리에 있는 등 이거 아니에요? 등등 여러 가지 등이 있다. 이럴 때의 등이에요. 시작! 등. 그 밖에도 같은 종류의 것이 더 있음을 나타내는 말. 방향. 어떤 방위를 향한 쪽. 시작! 방향. 어떤 방위를 향한 쪽. 우리 짧은 글짓기도 해보는 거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 일, 이 번 지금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약 삼십구 분이니까 사십일 분까지 풀고 우리 사십일 분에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다 풀었어요? 그럼 우리 삼, 사 번도 이 분 풀어볼게요. 어? 벌써 정답을 외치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한번 좀 이따가 사십삼 분에 to be continue 해볼게요. 사십삼 분에 우리 최종 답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 번부터 한번 다 같이 봅시다. 일 번! 다음 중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일 번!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음자는 총 열다섯 개라고 했는데요. 우리 앞에서 본문에서 본 거는 열네 개라고 배웠죠. 우리 자음자 말고 모음자도 배웠잖아요. 모음자에 아야, 어이어, 오유, 우유, 우이가 있다. 이거는 열 개예요. 그래서 총 우리나라 한글의 자음 모음은 스물네 개입니다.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가 됩니다. 이 번! 자음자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음자를 쓸 때는 아래에서 위로, 왼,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씁니다. 응? 완전 반대로 됐네요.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쓰는 거죠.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 번 자음자 티읕이 들어가는 단어가 아닌 것은 어느 것일까요? 어? 토끼, 티읕, 기타, 토마토, 타이어 이렇게 다 티읕이 들어가는데 삼 번만 시소. 만약에 이게 티읕이 들어가면 티소가 되겠죠? 뭐 티라노사우루스의 티라노소우루스 뭐 이렇게 <laughs> 말이 안 되는 줄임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소는 답이 아닙니다. 사 번 다음 내용을 읽고 어떤 자음자에 대한 설명인지 고르세요. 이 자음자는 한글의 자음자 중 가장 첫 번째입니다. 여기서 약간 힌트가 나왔는데 우리 기, 기, 기역, 니은 할 때 기역인가? 가나다라 마바사 할 때 기역인가? <laughs> 이렇게 힌트가 나왔어요. 첫 번째 힌트. 첫 번째라고 합니다. 낫 놓고 땡땡자도 모른다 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일 번이에요. 어? 그러면 우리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라는 속담을 한번 배워볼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농사를 지을 때 낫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게 낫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밭을 이렇게 갈고 이렇게 곡식도 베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이거는 바로 벼나 풀을 베일 때 사용하는 농기구입니다. 이거 기역자, 기역자라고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만큼 바보다, 음, 바보? 무식하다 라는 속담이에요. 이렇게 기역자, 기역자 같이 생겼는데 왜 낫을 놓고 기역자를 모르지? 이렇게 의문스러운 속담이기 때문에 아, 무식하다라고 설명이 됩니다. 우리 기역년 연습! 어? 앞에서 본 어휘 중 떠오르는 어휘를 써봅시다. 첫 번째 들어갈 네모는 사실 조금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한번 같이 해볼게요. 등입니다. 여러분 이 <laughs> 선생님 낫 잘 그려요? <laughs> 여러분, 선생님이 종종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여러분 덕분에 그림을 살짝살짝 연습하다 보면 나중 되면은 아주 기깔난 그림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걸요. <laughs> 등은 이 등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는 등 절대 아니에요. 그 밖에도 뭐가 있구나 라는, 그 밖에도 같은 종류의 것이 있구나 라는 게 바로 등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한번 살펴보면 모양. 이 모양은 겉으로 나타내는 생김새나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어휘들을 우리가 한번 떠오르는 어휘를 한번 써보는 것도 좋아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어? 나 기억이 왜 안 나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어휘만 막 따로 보기도 했지만 그래도 우리 문제 풀고 이러다 보면은 기억이 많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앞에 보면서 한번 써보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이 어휘를 쓸 때 여러분들이 아, 이 어휘의 뜻을 아는지 만약에 모른다면 앞에로 다시 돌아가서 이 어휘구나 라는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